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칠 장 주 예수 넓은 사랑 그 크신 은혜를 사백구십칠 장으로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넓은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나 힘써 전파함은 참 기쁜 일일세. 주 예수 복된 말씀 생명과 진리요 내 맘의 갈급함을 다 채워주시네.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전할 때에 내 맘이 기쁘고 이 말씀 전할수록 새 기쁨 넘치네. 구원의 복된 말씀 못 들은 사람이 세상에 많음으로 힘써서 전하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귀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들은 사람 또 듣기 원하고 목말라 사모하니 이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 부를 새 노래 예부터 좋아하던 이 말씀뿐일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아멘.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 이백육십 면입니다. 십사 절로 이십일 절까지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주의 백성들 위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복음의 불모지를 향한 열망, 복음의 불모지를 향한 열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명절 마지막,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한 가운데, 안전한 가운데 또 모든 식구들과 함께 귀한 교제가 된 줄 믿습니다. 또 건강한 가운데 복된 주일에 함께 또 뵙기를 원하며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사명이 무엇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슨 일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십사 절 말씀해 보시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을 칭찬합니다. 진심 어린 칭찬입니다. 그들의 어떤 도덕적 선함과 영적 지식으로 충만하여서 서로를 권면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임을 바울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앞서 십오 장 초반에 강하고 약한 자들이 서로 어떻게 돌보아야 될까, 비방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섬겨야 될까, 이런 문제를 다룬 후에 십사 절 이후에는 약간 그들에 대하여 격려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편지를 쓴 것이 그들의 무지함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더 진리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알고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지금 기록을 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해 보시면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에게 썼노니. 이제 바울이 로마서를 쓴 이유를 설명합니다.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복음을 생각나게 하려고, 이미 알고 있는 진리를 상기시키려고 하는 목적을 보여줍니다. 바울은 자신의 권위가 개인적 자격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근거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도로 부름받은 은혜를 의식하며 담대하게 편지를 쓰고 있다는 것이지요.
십육 절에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 자신을, 자신의 사명을 제사장적 언어로 묘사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다. 복음의 제사장이다. 이렇게 자신을 설명합니다. 여기서 이방인을 제물로 드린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방인을 제물로, 뭐 죽여서 하나님 앞에 드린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복음을 주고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드림이 되는 그런 이방인들로 자기가 사명을 가지게 되었다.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그런 이방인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자신이 어떤 예수의 일꾼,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을 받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난 자랑한다. 자랑한다. 근데 자기 자랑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하는 분명한 수식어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 일에 대한 자랑인 것이죠. 바울의 모든 성공과 업적은 그리스도를 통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는 건강한 영적 자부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의 공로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나타나는 자랑입니다. 십팔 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이제 바울은 겸손하게 자신의 한계를 또한 인정합니다. 오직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통해 이루신 일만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는 복음에 대한 순종, 곧 믿음의 순종을 의미합니다. 이 사역은 말과 행위로 이루어졌는데 이는 설교와 실제적인 삶의 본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십구 절입니다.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바울의 사역에 대하여 능력을 그 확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 사역은 기적과 표, 표적과 기사, 초자연적인 이적들이 바울의 사역을 통해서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통해서 그의 사역이 펼쳐졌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일루리곤, 뭐 현재로서는 발칸반도라고 하는데요. 그 우리 주준성 선교사님이 계신 알바니아 그쪽도 다 포함하는 그 광범위한 지역, 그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편만하게 전하였다라는 이 표현이 그 지역을 완전히 복음화했다라는 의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무엇으로? 표적과 기사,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십 절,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바울의 독특한 선교 원칙이 있었습니다. 다른 사도나 다른 복음 전도자가 복음을 전한 곳에는 그곳에 가서 또 그들의 어떤 성도들을 빼앗는 그런 일들은 하지 않겠다. 다만 그 복음이 전해진 곳 외에 아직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곳, 미전도 종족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하는 어떤 선교적 원칙이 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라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기록된 바라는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을 인용을 했습니다. 어떤 자신의 선교 원칙의 어떤 성경적 근거는 이것이다라는 것이죠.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이건 구약성경 이사야 오십이 장 십오 절인데 이 예언은 원래 메시아의 사역에 관한 내용이죠. 바울은 이것을 자기에게 적용을 해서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에게 보게 하고 듣지 못한 자들에게 깨닫게 하는 그 선교의 원칙을 이사야서에서 자기가 가져와서 그 원칙대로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우리도 복음을 위한 제사장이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이방인을 위하여 이방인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는 사역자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그것을 자랑하였습니다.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그들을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그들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물로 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명절 연휴가 끝나갑니다. 믿지 않는 식구들을 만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그들의 제사장으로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며 지금 우리가 기회를 놓쳤다 생각한다면 또 앞으로 더 이 복음을 잘 증거하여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점점 확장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주의 백성들을 위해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누군가가 복음을 전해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들도 복음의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사명의 중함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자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증거하고 전하는 복된 사명자가 되게 하옵소서. 먼저 우리의 가장 가까운 식구들에게 복음이 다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모든 가정 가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평안과 천국의 소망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명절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안전한 왕래를 허락하여 주시옵고 모든 성도들 건강시켜 주시며 밝고 기쁜 감사의 마음으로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심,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심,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드리기 원하며 어, 명절 연휴 은혜 가운데 돌봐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또 내일 새벽에 함께 예배당에서 함께 뜨겁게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에 우리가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긴 연휴 기간 동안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풍성한 명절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으로 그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 말씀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의 성령으로 전진하는 우리 복된 주의 백성들의 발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복음의 열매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씨앗을 뿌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복음의 열매들이 맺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의 백성들을 강건하게 돌보시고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